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SK이터닉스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SK이터닉스 지금 어마어마한 시세를 뿜어주고 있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한번 뿜어줬다면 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한번 뿜어줄 때 눌렸다가 다시 뿜어줄 때, 자, 최근에는 좀 억지로 누른 감이 많이 있었어요. 자, 계속해서 이렇게 좀씩 좀씩, 보통은 이렇게 떨어질 때 이렇게 반등이 한 번씩 주기 마련이거든요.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하면. 그런데 이렇게 한 번에 반등도 떨어진다? 물량을 매집하기 위해서 억지로 누른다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이런 움직임 최근에 보여진 곳 어디였죠? 그렇죠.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 에이아이에서 많이 보여줬죠. 잠깐 보시자면, 자, 폴라리스 오피스. 자, 최근에 어마어마한 시세 줬는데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눌러줬다. 그러다가 바닥을 잡아주고 나서부터는 정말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저점을 깨지 않고 올라줬다라는 거죠. 폴라리스 ai 마찬가지. 자, 이런 움직임들을 우리가 오히려 관찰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굉장히 부자연스럽다. 부자연스럽다. 자연스러우면 이거예요, 이거. 어, 이런 식으로 떨어지면 이게 정말 무서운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도 없이 계속 떨어진다. 더군다나 대장주다 하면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 더군다나 끼도 좋고요. 그런데 우리 SK이터닉스 어떻다? 똑같다. 역시나 끼도 굉장히 좋고요. 자, 굉장히 의도적으로 미친 듯이 밀었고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밑에 바닥권 물량들 많이 모은 다음부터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우리가 눌림목 잡는다면 추가적인 반등도 세게 올 겁니다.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오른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뉴스를 조금 띄웠고, 자, 시황을 붙였습니다. 사실 이게 본래 이유는 아니에요. 딱 붙였는데 그리고 이러한 이슈를 삼으려고 준비를 해뒀다. 본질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사모펀드가 투자를 많이 했죠. 많이 투자했고 사실상 에스케이 이터닉스하고 디앤디 쪽에 많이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못해도 삼천억 이상은 가져가려면은 여기보다 더욱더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더욱더 고가권에 팔아먹기 위한 지금 작업질 중이다라고 하는 거고, 그래도 굉장히 긍정적인 건 오늘 붙여진 뉴스가 시황과 맞아떨어지면서 앞으로 더욱더 오를 만한 추가적인 이슈가 충분히 된다는 게 굉장한 호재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는 무조건 지켜보셔야 됩니다. 뉴스 먼저 잠깐 보실게요. 뉴스 보시면, 자, 에스케이 이터닉스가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대안으로 에스오에프씨 미국 블룸에너지에 조금씩 납품을 하고 있다는 거죠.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자면 이제 ai 관련된 전력이 굉장히 부족할 것으로 부족할 것으로 많이 예견되는 가운데 지금 구리하고 전선 관련주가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가 필요하다라고 했는데, 자, 그것만으로 또 부족하다. 그래서 천연가스를 추출해가지고 전기를 발생시키는 고효율 저탄소 신재생 발전으로 에스오에프씨가 주목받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SK이터닉스 같은 경우는 블룸에너지사에 이미 고효율 연료전지 국내 공급권을 보유하고 있고요. 확실한 솔루션 공급자로 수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자, ai 전력 부족으로 인한 새로운 신재생 에너지뿐만이 아니라 에스케이 이터닉스의 에스오에프씨 또한 각광을 받을 수 있다. 즉 현재 시황과 맞아떨어진다는 거죠. 최근에 시장과 맞아떨어지면 엄청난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추세를 만들어 나가면서 올라가는 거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자라는 거고, 여기에 수급도 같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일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우리가 수급을 주목해보지 않을 수가 없다. 바로 직전에 상한가를 만들어줬던 요 수급이 어떤 수급이다? 그죠? 요 기타 법인 수급이거든요. 그런데 이 기타 법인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고 있죠. 자, 외국인은 밑에서 샀던 거 지금 계속 팔아제끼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상한가를 만들어 놨던 이 기타 법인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고 있다. 더 고가권에서 팔아먹기 위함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끼가 굉장히 좋죠. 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올라오는 삼 일선 그리고 오 일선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절대 추격 매수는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꼬리를 좀 길게 달 정도로 한번 올라가는 척하면서 쭉 빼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종목에 대해서 윗꼬리 잡혀가지고 마이너스 십 퍼센트 때려 맞으면 손절할 수밖에 없죠. 손절하고 나면 미친 듯이 날아갑니다. 자, 그렇게 다시 한번 추격 매수하면 또 손절. 자, 이렇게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어떻게 된다? 걸레가 된다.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는 눌림목, 즉 삼 일선 올라오고 있겠다. 오 일선도 올라오고 있겠다. 좋은 구간 잘 잡아보면서 추가적인 슈팅 잘 드셔보셔야겠는데요. 이러한 에스케이이터닉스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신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